안녕하세요, 가오리입니다. 네. 뽑기 영상을 찍으려고 영상을 켰어요. 사실 지금 제가 바뀌거든요. 원래 항상 뽑기가 나온 날에는 저녁에 집에 들어가서 집에서 <laughs> 이제 방에 박혀가지고 혼자 이제 있으면서 뽑기를 하는데, 오늘 주말부터, 오늘 저녁이죠. 저녁부터 주말 내내 계속 시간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뽑기를 하고 싶어 가지고 지금 야외예요. 야외에서 지금 이렇게 뽑기 영상을 찍으면서 녹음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때에 비하면 이제 생활소음이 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laughs> 이게 진짜 소리가 안 나는 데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어 보니까. 그렇다고 회사 사무실에서 찍을 수도 없고요. 아무도 없는, 사무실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영상 때에 비하면 잡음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러면 일단 짧게 뽑기를 찍어보도록, 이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알베르트 편입니다. 제가 원하는 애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노랭이고요. 그렇죠. 노랭이는 뭐 다음번 가겠습니다. 또 노랭이. 노랭이 비하했더니 근데 스파크가 나왔는데 이러다가 픽업이 나올 수 있죠. 그런 거 없다. 30뽑 갑니다. 아무것도 안 뛰네요. 날먹의 시간은 지나갔습니다. 미치겠네. 어떡하지?
퇴치하고 오면 되지 않았다고? 뭐야 이게. 시프가 나왔네요. 그래도 픽업 하나 나왔습니다. OD 이제 overdrive 게이지를 활용한 tactic이 중요한 시프입니다. 네, 일반판에 비해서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도끼 딜러가 부족하신 분들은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뽑기 갑니다. 흰둥이 나왔고요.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다음 뽑기 갑니다. 꽃이 나왔습니다. 왜 대폭발이 안 나올까요? 어? 아씨. 픽돌 로크부케. 아, 픽돌이 나왔습니다. 60뽑인데 지금 픽업 하나 건졌고요. 제가 원하는 친구가 안 나오네요. 아, 노랭이 스파크인데 미고 있다고. 무크자입니다. 무크자면 뭐다? 픽업이 나온다. 하지만 요새 무크자가 좀 제 뒤통수를 많이 쳐가지고 크게 기대가 되진 않습니다. 대폭발은 아니니까 뭐 하나만 나오겠네요. 무엇일까요? 항상 내일을 향해 나아갈 뿐이에요. 알베르트 먹었습니다. 다행이다. 80번 만에 알베르트 먹었습니다. 그래서 픽업 두 마리를 먹었는데요. 저는 그래도 제가 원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얻으려면 또 돌려야겠죠. 아무것도 안 튀네요. 아, 이거 천장 가겠네 이거.
아, 네, 픽업 안 나왔습니다. 한 번 더 돌려야겠죠. 아, 주얼이 없네요. 또 아무것도 안 나왔어. 천장가게 제발 좀. 백몹입니다. 아, 천장 찍겠구만. 꽃이 나왔습니다. 대폭발, 스파크의 대폭발. 과연 무엇이 나올 것인가? 퇴치하고 오면 되지. 알았다고. <laughs> 중복 시프. 오, 그래, 널 기다렸다고. 자밀 먹었습니다. 제가 알베르토와 이제 같이 원했던 자밀 먹었습니다. 110뽑에 3마리 먹었습니다. 네, 클로디아가 땡기긴 하지만 여기서 후퇴를 해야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번 뽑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110뽑 만에 픽업 4개 중에 3개 먹었으니까 저는 이제 괜찮은 결과라고 봅니다. 네. 그러면 이번 뽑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이 좀 많이 신경이 쓰이는데 <laughs> 녹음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오리였습니다.